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 영상은 새롭게 포착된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실내 모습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전에 하이브리드 모델을 보여드릴 때는 시트 디자인에서도 차이점이 있었고 마치 지팔십 차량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포착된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시트 디자인은 기존에 있는 시트 디자인과 동일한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제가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여드릴 때와 마찬가지로 도어 트림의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armrest의 변화가 있는 것이 다시 한 번 더 확인이 됐습니다. 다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시트의 디자인은 기존에 있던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한 것이 확인이 됐는데요. 그래서 더더욱 캘리그래피 트림이 궁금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변화는 도어 트림 쪽에 변화가 있고요. 그리고 armrest 부분에 변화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역시도 도어 트림을 제외한다면 시트의 디자인은 기존하고 동일한 모습 그리고 동일한 구성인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새로운 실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댓글에 뭐 본 게 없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본 거는 많지는 않아요. 그랜저는 생각보다 없는데 한 가지 기억에 남는 거는 보통 column식 기어 쪽에 시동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페이스리프트 차량은 그 시동 버튼이 안 보이더라고요. 제 차가 조금 더 높은 에스유브이 차량이었다면 핸들 쪽 말고도 armrest 부분을 볼 수가 있었을 텐데 그런 점이 아쉽고, 그리고 살짝 대각선 뒤에서 봤기 때문에 핸들 디자인도 못 본 게 조금 마음에 걸려요. 아무튼 column식 기어에 시동 버튼이 붙어있는 게 보편적인데 운전 중에 만난 페이스리프트 차량에서는 시동 버튼이 보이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버튼이 어디로 옮겨갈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시동 버튼 같은 경우는 손 뻗으면 닿는 거리 있겠죠. 어쩌면 구형 차량에서 보여줬던 방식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위치에 있을 수도 있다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 가운데 하얀 거 보이시죠? 자, 아무튼 저게 무엇인지는 일단 잠시 뒤로 밀어두고 실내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면, 제가 영상 초반에 시트를 제외한 나머지가 전부 다 변경될 것으로 보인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시보드 쪽은 뭐 가려져 있어서 어떤 게 변하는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눈에 보이는 부분은 도어 트림과 armrest 쪽에 변화가 눈에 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armrest 변화 중 하나를 제가 가려 놓았는데, 일단 이게 뭔지 말씀을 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플레오스가 적용이 되는지 저에게 물어보셨는데 아직 제가 눈으로 본 게 없어서 확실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통 실내 위장막의 그 대시보드 부분이 저렇게까지 솟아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냥 제 개인적인 뇌피셜로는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문제의 armrest 쪽인데, 제가 원래 여기를 모자이크로 가리려고 했는데 이게 모자이크를 처리를 하니까 뭔가 더 이상하고 그리고 뭔가 살짝 보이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렇게 하얀색으로 가려놓기는 했는데, 아무튼 저 자리에 뭐가 있냐 어, 궁금하시죠? 오빠님이 최근에 올리셨던 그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정보를 말씀해 주시는 영상을 보면 그 엔진 스타트 버튼 위치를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 주시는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이었어요. 그게 위치가 어디냐면 아시겠죠? 그리고 시동을 거는 방법은 한 가지가 아니죠. 지문 인식으로 거는 것도 있는데 그거 역시도 예, 무튼 저는 어디 들어간다고 말한 적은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아무튼 오늘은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하이브리드 차량 캘리그래피 트림의 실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